안녕하세요. 스물여덟 살 유부남 카페 사장입니다. 내 여자랑 필라테스 하러 왔어요. 오엠지. 나 힘들어 죽겠어요. 필라테스 제안한 내 여자가 원망스러워요. 내 여자친구 내가 하는 존마탱 만두국집 도착. 진심 여기 개존마탱. 일산분들은 꼭 가보세요.
진짜 맛있는데?
완전 뜨끈 매콤 스트레스 싹 풀려요.
아, 뜨거워.
죄송해요. 나 여기 피씨방 불매해요. 어떻게 소떡소떡이 솔드 아웃. 내 인생에서 아웃. 하는 수 없이 피카츄 시켰는데 이번엔 소스가 없어요. 분노소폰 끝난 내 여자랑 주토피아 투 보러 왔어요. 개큰 기대. 까꿍. 나 또 카페 출근했어요. 크리스마스 행집이 돼야 하기에 그 전에 카페 관둘지 말지 테스트 좀 해보려고요.
One, two,
시작을 안 될 것 같아요. 저 코첼라로 짐 쌀게요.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. 뻥이에요. 가긴 어딜 가요. 트리 만들어야 해요. 감정! 근데 괜찮아요. 저희 외할아버지가 벼락 두 번 맞고도 일어나셨거든요. 미안해요. 완성샷을 못 찍었다. 애구궁 내 탓. 다음날 장띨롱이랑 또 달려요. 내 여자가 샌드위치 땡긴 데서 난 안 땡기지만 일단 먹어요. 근데 이게 웬걸 개존마탱. 어딜 그리 가세요? 가내수공업자의 비밀 아지트로. 나 여기만 오면 가슴이 설레어요. 카페 트리에 달 것 좀 만들려고요. 이 긴 걸로 하면 딱이겠어요. 이렇게 하면 눈사람이 완성되는 거. 오랜만에 오니 기분이 행복했어요. 근데 빨리 하러 가야 함. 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하네. 취소. 너무 무겁고 힘들어요. 결국 일주일 내내 행집 방문. 지금부터 스물여덟 살 유부남의 가내수공업 실력을 보여드릴게요. 저 사실 미대에 다녀보고 싶었는데 그 꿈을 이루지 못해서 가내수공업에 더 집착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솔직히 파는 건 다 내 맘에 안 듦. 내가 만든 게 활이쁨. 그리고 이렇게 가내수공업 하면 마음이 편안해져요. 꼬치에 꽂아서 어제 만든 트리에 꽂아주면은 대졸기 장류 눈사람 트리 완성. 행집 놀러와서 핫초코랑 사진 찍어주세요. 휴무 라스트 푸드는 비비큐 치킨이에요. 존마탱. 나 그냥 구십 킬로그램 될래. 내 여자가 나를 울려요. 나 수박 제일 좋아하는데 겨울에 수박 먹여줘요.
이걸로 잘릴까?
카페에 칼을 다 가져가서 빵칼로 잘라볼게요. 생각보다 잘 잘라짐.
잘린다.
마크씨보다 내가 더 수박 좋아해요. 계속 땡겼던 화채 해먹어요. 나는 설탕 얼음만 넣어서 화채해요. 개존맛.
또 옷에 왜 그러세요?
이상한 자세로 날 쳐다보는 장유롱. 이번 휴무도 잘 먹고 잘 쉬었다. 내 여자 고마워. 사랑해. 혈당 스파이크 맞아 기절할게요. Good night.